오늘 성경에서 우리는 초대교회의 성령 충만한 믿음의 공동체를 우리가 만나게 됩니다. 베드로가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복음을 듣고 회개합니다. 세례를 받습니다. 무려 삼천 명이 세례를 받았다고. 그러니까 믿음의 공동체가 이루어졌습니다. 그 공동체는 전적으로 성령 공동체였습니다. 예수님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세주이심을 고백하는 세례받고 성령 받은 사람들이 삼천 명이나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신앙생활을 했을까? 초대교회 성령 공동체의 모습을 통하여 오늘 나 자신을 다시 한번 바라보면서 나는 어떤 신앙생활을 해야 할까? 어떻게 하면 내가 성령의 사람이 되고 어떻게 하면 내가 성령 공동체를 섬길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오늘 말씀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본문 요절은 딱 한 절입니다. 사십이 절 한 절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아멘. 오늘 이 모습은 초대교회의 모습이고 성령 공동체의 모습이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렇게 기쁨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고 평안이 넘치고 사랑이 넘치는 우리가 꿈꾸는 신앙 공동체의 모형과 같은 모델과 같은 그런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근데 사십이 절을 보면은 세 가지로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십이 절 다시 한번 보십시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다. 그들이 성령 공동체, 신앙 공동체인데 그 성령 공동체는 사도의 가르침, 말씀 공동체였다는 것입니다. 중반부를 보십시오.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었다. 성령 공동체인데 그들은 사랑의 교제가 있는 교제 공동체, 사귐의 공동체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끝부분을 보십시오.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썼다. 성령 공동체인데 그들은 열심히 기도로 집중하는 기도 공동체였다. 이것이 초대교회 사도행전에 나타나는 성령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여기 말씀과 교제와 기도에 힘썼다. 오늘 이 모습을 바라보면서 오늘 우리가 꿈꾸는 공동체, 우리가 세우고자 하는 성령 공동체를 위하여 내가 오늘 집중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 첫 번째로 오늘 말씀 가운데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성령을 받았습니다. 세례도 받았습니다. 성령 공동체를 이루었는데 제일 먼저 그들이 관심을 가졌던 것은 뭐냐면 사도들의 가르침에 대하여 관심을 가졌다는 거예요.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았다고 하니까 수동태처럼 나타나는데 마치 사도들이 찾아가서 전해주니까 어쩔 수 없이 그냥 말씀을 받아먹는 것 같은 뉘앙스가 나타나는데 이건 수동태가 아니라 능동태예요. 사도들의 가르침을 찾아서 사도들이 전해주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찾아가서 그 말씀을 사모함으로 들었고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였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첫 번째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어요. 우리가 성령 공동체를 이루기 위하여 꼭 붙들어야 할 것이 있다. 첫 번째로 생명의 말씀을 받는 인생이 되어야 한다. 생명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사모하고 받아들이고 말씀을 채워가는 인생이 될 때에 성령 공동체로 하나님 앞에서 설 수 있고 살아갈 수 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예요. 사도의 가르침이 어떤 가르침이었을까? 여러분, 지금은 우리가 신약 성경이 있지만 당시 이 초대교회 당시는 신약 성경이 없었어요. 바울 서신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열두 명의 사도가 예수님의 제자들이 가르쳐 주시는 그 말씀은 전적으로 구약의 예언의 말씀, 이 땅에 메시아를 보내주리라, 예수가 곧 그리스도가 되리라, 예수가 모든 죄를 사하여 주리라, 구약의 예언의 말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전해주신 천국 복음, 예수님의 삶, 십자가, 그리고 죽음, 부활, 그리고 우리에게 약속하신 영생, 이것이 케리그마, 오늘 사도들이 그들에게 전해준 복음이며 말씀이었거든요. 그거를 반복해서 들었다는 거예요. 성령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계속해서 받아들이면서 말씀으로 그들의 심령과 삶에 채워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채우면, 사도들이 전해준 가르침을 채우면 무엇이 충만해질까요? 말씀이 충만할 것입니다. 근데 그 말씀은 무엇이라고요? 예수님의 복음이거든요. 그러니까 말씀이 충만하다는 것은 다른 말로 표현한다면 예수로 충만하게 채워졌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의 부활, 예수님의 생명, 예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천국 복음, 천국 하나님의 나라의 삶으로 충만하게 채워지는 역사, 그것이 바로 성령 공동체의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성령은 어떤 일을 하시는가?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를 이끌어 가실 때 성령은 진리의 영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도록, 그 말씀을 아멘으로 믿을 수 있도록, 그 말씀이 내 안에 오셔서 임하여 충만하게 채워질 수 있도록 성령이 도우신다는 거예요. 실제로 성령님이 역사하셔서 그 삼천 명의 믿음의 사람들이, 성령 받은 사람들이 사도의 가르침에 대하여 집중하고 말씀에 대한 사모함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영접하는 역사가 있었다. 여러분, 이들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성령 받았어요.
성령을 받은 다음에 이제는 말씀 필요 없어. 직통계시, 내가 직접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거야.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성령이 임했음에도 불구하고 개인적인 성령 체험을 했는데 주관적인 성령 체험 이것만이 아니라 객관적인 하나님의 말씀, 진리의 말씀으로 내가 체험한 하나님, 내가 체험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하여 다시 한번 체계화시키는 역사에 대하여 게을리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말씀 공부하는 일에 게을리하지 게을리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을 붙잡고 그 복음이, 예수님의 말씀이 내 안에 계속 채워져서 예수의 사람이 되고 말씀의 사람이 되고 성령의 사람이 되는 일에 열심을 다하였다. 초대교회는 성령 충만한 교회였습니다. 그 초대교회 성도들을 보십시오. 말씀을 통하여 자기들이 지금 겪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 로마의 압제가 있습니다. 예수님 믿는다는 것 때문에 핍박이 있습니다. 그런 삶 속에서 일어나는 크고 작은 많은 문제들에 대하여 성령 의지하고 말씀을 통하여 의미도 깨닫고 하나님이 주시는 길도 찾았고 하나님이 내게 왜 이런 사건, 이런 말씀을 주셨는지 하나님의 뜻을 찾고자 하는 일에 있어서 게을리하지 않았다. 여러분, 사도들이 강조했던 것처럼 여러분 회개하십시오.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예수님을 영접하십시오. 성령을 받으십시오. 그리고 오늘 주시는 주님의 말씀을 채우십시오. 지상에서 예수님이 하셨던 사역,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삼십삼 년 사시면서 이렇게 사셨습니다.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부활하셨습니다. 지상의 사역뿐만 아니라 천상의 사역, 그분은 승천하셨습니다. 성령을 우리에게 주셨고 마지막 그날에 다시금 재림주로 이 땅에 오실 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서의 사역과 미래에 일어날 천상의 사역, 마지막 종말까지 그들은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충만하게 채워지는 역사가 있었다. 여러분, 말씀이 충만하다는 것은요, 성경을 몇 번 통독했어, 열 번 통독했어, 스무 번 통독했어, 내가 그래서 성경에 대한 지식이 많아. 나는 성경 공부 기초반부터 성숙자반까지 나는 모든 성경 공부 마스터했기 때문에 이제는 더 공부할 것이 없어. 그러면 말씀이 충만한 것으로 끝날까요? 말씀이 충만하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내 심령과 인격 안에 들어와서 말씀이 나의 모든 것들을 다스릴 때에 말씀 충만이 되는 거예요. 생각도 감정도 의지도 하나님의 말씀보다 내 생각이 더 앞서지 않고 말씀보다 감정이 앞서지 않고 말씀에 순종하며 말씀이 주시는 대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인생이 될 때에 성령 충만, 말씀 충만한 인생이 되는 것처럼 오늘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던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오늘 우리도 주님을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충만하게 채워지는 말씀의 다스림을 받고 말씀의 인도함을 받는 인생이 될 때에 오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령의 사람이 되고 성령 공동체를 세워갈 수 있다고.
두 번째로 사십이 절 중반부에 보면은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 교제라는 말이 코이노니아라는 말이거든요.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함께 소유한다, 함께 나눈다, 교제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코이노니아, 여러분 성도의 교제가 사람들끼리 만나서 서로 어울리며 친분을 쌓고 그렇게 사귀는 것이 아니라 이건 신앙적인 교제거든요. 믿음 위에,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세워지는 그런 성도의 교제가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졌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가지고 이웃을 돌아보면서 사랑을 나누는 역사가 있었다. 오늘 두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 우리가 성령 공동체가 되려면 꼭 붙들어야 할 것, 사랑의 교제를 나누고 섬기는 인생이 되어야 성령의 사람이 되고 성령 공동체를 세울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의 교제는 가족과 같은 가정 안에서 이루어지는 교제와 같거든요. 여러분, 가족 안에서는요, 계산을 많이 하지 않습니다. 계산하지 않아요. 내가 회사에 있든지 사람들과 거래할 때는 이해관계, 이익과 손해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죠. 근데 가족은요, 여러분 보십시오. 아버지와 어머니가 자녀에 대하여 계산하면서 사랑을 베푸나요? 형제들끼리 계산하면서 사랑을 주고받나요? 아니에요. 가정 안에서 가족과의 관계는 사랑으로 이루어지는 관계거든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말씀을 받고 은혜를 받고 성령을 받았다면 그 은혜, 그 말씀을 기초로 해서 우리의 나누어지는 베푸는 사랑은요, 오늘 기꺼이 주님의 은혜에 근거하여 주님의 사랑과 말씀에 근거하여 베푸는 사랑의 교제가 되어야 한다. 오늘 이것이 초대교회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말씀이에요. 그들이 무엇을 나누었을까? 믿음을 나누었겠죠. 간증을 나누었겠죠. 자기 기도 제목을 나누었겠죠. 삶을 나누었겠죠. 사람들에게 말하기 참 어려운 부분, 여러분 믿음 안에서, 성도 안에, 주 안에서 제게 이런 고민이 있습니다. 아픔이 있습니다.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그 문제를 나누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회복의 길을 경험하는 것, 이것이 성도의 교제라는 거예요. 삼천 명이 세례를 받았다고 했어요. 한 사람이 어떻게 삼천 명과 함께 성도의 교제를 나눌 수가 있나요? 다 나눌 수가 없어요. 내게 주어진 사람들, 삼십 명과도 나누기가 어려운데 오늘 내게 만나게 해주신 사람들, 함께 기도하게 하신 사람들, 함께 섬길 수 있는 그 사람들과 함께 사랑의 교제를 나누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에 보면은 어, 바울이 두 번째 고린도 교회 편지하면서 마지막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 가운데 있을지어다. 여러분, 주일 예배 마칠 때 축도하는 내용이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에 나오죠. 그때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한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성령의 도우심을 받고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성령이 어떻게 도와주시는가? 교통하게 하신다. 이게 fellowship, 교제거든요. 그러니까 내 사랑과 내 감정이 아니라 성령님이 내게 주신 말씀, 성령님이 내게 주신 풍성한 은혜를 의지하여, 성령님 의지하여 내가 만난 사람들과 교제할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랑을 베풀 수 있다는 거예요. 사도 요한, 사랑의 사도가 요한일서 일 장 삼 절에 우리의 교제, 우리의 사귐은 어떻게 이루어져야 되는가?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리는 누림과 사귐이 되어야 한다. 교제가 되어야 한다. 그러니까 위로는 하나님과 교제하는 거예요. 끊임없이 하나님과 영적으로 교통하는 거예요. 옆으로는 내 이웃들, 만나게 한 사람들과 끊임없이 성령님 의지하여 교제하는 것, 나누는 것, 베푸는 것, 그것이 오늘 초대교회의 모습이었고 성령의 사람의 모습이라고. 우리가 오늘 본문을 읽어보시면 사십사 절, 사십오 절, 사십육 절에 보면은 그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모일 때마다 자기의 물건을 서로 통용했다고, 재산과 소유를 팔아서 각 사람의 필요한 것들 채워주었다고, 사십육 절에 모일 때마다 음식을 먹으면서 사랑의 교제를 나누었다고, 기쁨의 교제를 나누었다고. 이것이 초대교회 성령 공동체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물질을 나눌 때, 야, 이거 손해보는 것 같은데 이거 주면은 언제 받을 수 있을까? 계산하지 않고 마치 가족처럼 영적인 가족이 되어서 기꺼이 나누어주고 채워주고 베푸는 그런 성도의 관계가 되었다. 간혹 신앙생활하는 분들 가운데 보면은 교회에 와서 좀 신앙생활을 잘해보려고 했는데 상처받았다는 분이 있어요. 아, 교회에 와서 상처받았어요. 왜 이분들이 상처를 받았는가? 다른 사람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 각자 자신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사랑했는데, 내가 그 사람을 위해서 나누어 주었는데, 내가 기꺼이 희생했는데 마지막 돌아오는 것은 상처예요. 배신이에요. 왜 그럴까? 여러분, 오늘 말씀으로 우리가 교훈을 찾자면 예수로 충만하게 채워지고 말씀으로 채워지고 은혜로 채워지면요, 계산이 되지 않아요. 내 것을 다 나누어 주고도요, 전혀 상처가 되지 않아요. 희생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런데 내 것이 채워지지 않았어요. 아니, 말씀이 채워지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성령으로 채워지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나누는 거예요.
계산하면서 나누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돌아오는 것이 없으니까 에이, 그 틀렸어, 저 사람 틀렸어, 상처받고 상처 주는 그 신음하는 신앙생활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깨달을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지고 성령님 의지하면은 하나님이 주신 분량에 따라, 하나님이 주신 마음에 따라 얼마든지 사랑으로 나누는 사랑의 교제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 여러분, 이 코이노니아 사랑의 교제에는요, 힘을 얻는 일이 있어요. 내가 함께 기도하고 사랑을 나누고 마음을 나누었는데 나는 베풀었다고는 하는데 내게 엄청난 영적인 은혜로 채워줘요. 위로도 받아요. 치유도 돼요. 힘을 얻어요. 그리고 삶이 변화되는 그런 유익함도 있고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은총의 역사도 있다. 여러분, 홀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나는 홀로 생활할 거야? 아니에요. 여러분, 사랑으로 교제하는 자리를 찾으셔야 돼요. 샘터를 찾으셔야 돼요. 기도의 동역자를 찾으셔야 돼요. 함께 손잡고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믿음의 사역의 동역자들을 찾으셔서 사랑으로 교제하고 함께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 이것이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 필요하다. 미국 캘리포니아에 보면 레드우드라는 나무가 있습니다. 참나무예요. 그냥 높이가 한 백 미터까지 자라고 수명이요 천 년을 넘게 사는 나무예요. 이 아름드리, 이 나무 크기가 뭐 한 여덟 사람, 아홉 사람이 이렇게 둘러야 할 정도로 뭐 팔 미터, 구 미터, 십 미터가 되는 그런 아주 큰 나무거든요. 조사를 해봤더니 이 나무가 이렇게 오래 버틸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인가? 그 뿌리가 강에까지, 수매까지 뿌리를 내렸기 때문에, 뿌리가 깊기 때문에 나무가 이렇게 오래 산다. 또 하나 특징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이 나무 뿌리를 내릴 때에 옆에 있는 나무들과 그 뿌리가 함께 얽혀 있어요. 그러면 이 나무가 못 자랄 것 같은데, 나무가 힘을 잃을 것 같은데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옆에 있는 나무와 함께 뿌리가 얽혀 있을 때에 비바람에도 흔들리지 않는 그런 나무가 될 수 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말씀 의지하며 살지만, 여러분, 내가 약하고 지치고 힘들 때 나를 위하여 기도해 줄 분, 나를 붙들어 줄 분, 여러분 그 사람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함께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믿음의 동반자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오늘 주신 말씀처럼 사랑의 교제를 나누라. 이건 손해보는 것 같은데 계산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 가지고 은사를 따라 섬기고 나누고 베푸는 사랑의 교제 가운데 성령의 뜨거운 역사를 경험할 수 있고 성령의 사람, 성령의 공동체를 세워갈 수가 있다. 마지막 한 가지 더 볼까요? 사십이 절 끝부분을 보십시오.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떡을 뗐다, 기도에 힘썼다. 여기 떡을 뗐다라고 했는데 여기에 정관사가 붙었어요. 그 떡을 떼었다. 그러니까 함께 모여서 교제하면서 음식 먹었어요. 잔치했어요. 애찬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그 떡을 떼었다. 이 얘기 뭡니까? 마지막 음식을 다 먹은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쳐 주신 성찬을 했다는 거예요.
이 떡을 먹어라, 이 포도주를 마셔라. 떡을 먹을 때마다 이것은 내 몸이다, 나를 기억하라. 포도주를 마실 때마다 이건 내 피다, 나를 기억하라, 기념하라. 그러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이 성령 공동체로 모여서 함께 교제하면서 마지막 마무리는 어떻게 했다고요? 떡을 떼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면서 마무리했다는 거예요. 성찬을 마무리하면서 오늘 기도에 힘썼다. 어떤 기도를 했는가? 정관서, 그 기도했다는 거예요. 어떤 기도? 예수님이 하셨던 기도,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나라, 의를 붙잡고 기도하는 그 기도로 집중했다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에게 주시는 세 번째 메시지가 있어요. 여러분, 성령의 사람이 되려면 성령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서 꼭 붙들어야 할 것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기도로 나아가야 되고, 그 기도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 전체를 드릴 수 있는 인생이 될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령 공동체를 세워간다는 거예요. 성령의 사람은 기도의 사람입니다. 성령 공동체는 기도 공동체입니다. 그 교회가 믿음의 교회라면, 성령 충만한 교회라면 당연히 기도하는 교회요, 기도의 능력이 체험되는 그런 교회라는 거예요. 오늘 이들은 백이십 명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을 때는요, 사모하면서 달라고, 약속하신 성령을 우리에게 주세요, 기다리면서 받는 것을 사모했어요. 근데 성령이 임하자 그들이 어떻게 바뀌었어요? 이제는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의지하여 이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여 나를 드리겠습니다. 나를 사용하세요. 구원의 도구로 사용하세요. 복음의 도구로 사용하세요. 나를 드리는 기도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순서가 중요합니다. 성령 받은 이후에 제일 먼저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다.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을 의지하여 사랑이 채워지고 사랑으로 성도의 교제를 이룬 다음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게 되니까 기도가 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며 기도하는 거예요. 이웃을 사랑하며 기도하는 거예요. 내게 주신 은혜와 은사를 사-, 생각하면서 성령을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그 기도 들어주시고 은혜와 능력으로 채워주셨다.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렇게 열심으로 기도할 때에 사십삼 절 보십시오. 그 공동체 안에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났다. 기도했더니 기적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기도했더니 내 문제가 풀렸다는 거예요. 기도했더니 우리 공동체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발견되고 그 뜻을 향하여 달려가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사람으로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오늘 초대교회 성령 공동체 하나님 앞에 말씀과 교제와 기도에 집중할 때에 오늘 본문 마지막 사십칠 절 보실까요? 후반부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주께서 이렇게 성령의 사람, 성령의 공동체 안에 구원의 역사를 베풀어 주셨다. 영적인 변화를 일으켜 주셨다. 성령의 능력으로 살게 하셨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예요. 김연숙이라는 분이 지은 흔들리는 신앙 붙들어 주소서라는 책에 보면은 미국으로 이민 간 한 신앙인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이분은 직분자예요. 직분을 받은 분이에요. 미국으로 이민을 갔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정하고 이제 교회에서 신앙생활해요. 그분이 이십이 년 동안 교회를 이렇게 자꾸 옮기게 되었는데 교회를 무려 백여덟 번이나 옮겼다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 이분은 신앙인인데 왜 이렇게 교회를 자꾸 옮겼을까? 그분은 하나님 앞에서 가장 이상적인 교회만 찾았어요. 완벽한 교회만 찾았어요. 교회다운 교회, 나는 그곳에서 신앙생활이라. 이상적인 교회, 완벽한 교회. 아, 그럴듯하니까 그 교회 갔어요. 그런데 신앙생활을 시작하면서 목사님의 흠결이 보입니다. 이 교회 시스템의 문제가 보입니다. 주방의 문제가 보이고 주보의 문제가 보이고, 그러니까 그걸 자꾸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 이 교회는 이게 문제라고 저게 문제라고. 사람들이 그분을 이렇게 받아들이기 어렵죠. 그러니까 또 다른 교회 옮기고 옮기고, 그래서 결국은 신앙생활 아름답게 정착하지 못한 한 신앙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여러분, 교회는요, 완벽한 교회가 없어요. 이 땅의 지상의 교회 가운데 완벽한 교회, 우리가 꿈꾸는 이상적인 교회, 인간적으로 꿈꾸는 이상적인 교회는 없어요. 성령의 교회만 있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만 있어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야 될까? 오늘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말씀의 자리를 찾으셔야 돼요. 그 말씀의 자리에서 말씀을 받으셔야 돼요. 사랑의 자리를 찾으셔야 돼요. 교제할 수 있는, 내가 기도해주고 붙들어주고 섬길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을 찾으셔야 돼요. 그리고 기꺼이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가지고 나누셔야 돼요. 기도해 주셔야 돼요. 축복해 주셔야 돼요. 붙들어 주셔야 돼요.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셨어요. 하나님 사랑하며 이웃 사랑하며 기도하게 하셨으면 기도에 집중하셔야 돼요. 정말 목숨 걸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기적과 표적으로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 그런 말씀도 주시고 능력의 역사도 베풀어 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성령의 사람은, 성령의 공동체는 이러해야 된다. 주신 말씀을 여러분 마음 가운데 잘 새기시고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성령의 사람으로 살겠습니다. 우리 가정과 교회가 성령 공동체로 잘 세워질 수 있도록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또는 신앙생활의 가장 행복한 모습으로 힘 있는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